안녕하세요. 스택앤틸트 파워레슨의 Ray Koh 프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여러분의 비거리를 해결해 줄 수 있는 파워 레슨, 파워 동작 중 파워 동작 네 가지 중에 두 가지 동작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
Ray Koh 프로의 스택 and tilt 스윙.
골프의 게임에서 비거리라는 요소는 정확도와 함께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요. 이는 프로 선수들의 성적을 좌우할 뿐만 아니라 주말 골퍼들의 서열을 결정하기도 하죠. 실례로 한 동호회에서 어느 한 주말 골퍼가 드라이버를 새로 사서 비거리가 느는 경우에 그 친구들이 그 드라이버를 죄다 따라서 할 정도로 이 비거리의 가치는 상당합니다. 사백 야드 파포에서 플레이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드라이버로 약 이백오십 야드 이상을 날려놓는 경우 세컨 샷으로 백오십 야드 정도가 남을 텐데요. 저의 경우 팔 번 아이언으로 팔 번 아이언 혹은 더 짧은 클럽으로 그린을 공략할 수 있게 됩니다. 아무리 러프에 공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린을 공략하기가 훨씬 더 수월해지겠죠. 반면에 드라이버가 이백 야드밖에 안 나가는 경우 세컨 샷 거리가 이백 야드, 즉 삼 번 우드 정도의 거리가 될 것입니다. 완벽한 숏 게임이 없다면 이 삼 번 우드로 그린 근처로 공을 날려서 파를 잡기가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. 이렇게 비거리라는 요소는 골프 게임에 상당한 재미를 줄, 줄 수도 있고 또 좌절을 맛보게도 할 수 있을 정도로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. 오늘 이 비거리 문제를 해결해 줄 파워 동작 네 가지 동작 중 두 가지 동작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파워 동작은 바로 몸통의 회전입니다. 몸통이 더 큰 각으로 회전해야 더 많은 에너지를 백스윙에서 저장할 수 있다는 사실은 쉽게 이해가 가능하시겠죠. 하지만 많은 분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몸통 회전을 하지 않거나 못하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. 첫 번째, 몸통의 회전을 하지 않는 경우를 보면 공을 정확하게 치지 못할 것 같다는 불안감 때문에 어깨를 충분히 돌리지 않고 팔과 손목 동작만으로 공을 치려 애쓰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. 사실은 몸통이 더 큰 각으로 회전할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저장하기 때문에 팔과 손목으로 억지로 힘을 내려 하지 않, 않고 공을 더 정확하게 클럽 페이스가 더 긴 시간을 스퀘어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몸통의 회전을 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. 힙 턴을 제한해야 된다. 우측 무릎각을 유지해야 한다는 식으로 힙 턴을 제한시키고 몸통을, 몸통의 회전을 적당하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. 사람의 몸은 용수철처럼 꼬일 수가 없기 때문에 힙이 돌아야지 어깨도 함께 돌 수가 있습니다. 힙 턴을 제한하지 마십시오. 힙이 돌아야지 몸통이 회전할 수 있습니다. 몸통이 회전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비거리는 제한될 것입니다. 두 번째 파워 동작은 바로 오른팔의 피스톤 동작입니다. 백스윙 시, 백스윙 시 오른팔은 top에서 약 구십 도 정도로 접히게 되는데요. 이렇게 접힌 오른팔이 다운스윙 시 공 쪽으로 쭉 밀어넣는 느낌으로 펴진다면 여러분은 강한 힘을 느끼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골프는 왼손 운동이다, 오른팔을 쓰면 안 된다 하는 식으로 왼쪽 회전만을 강조하는 분들이 많은데요. 그렇지 않습니다. 이렇게 오른팔을 적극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사용한다면 놀라운 힘을 상당히 쉽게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먼저 오른팔 피스톤 동작이 없는 칠 번 아이언의 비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약 백이십 야드 정도가 날아갔는데요. 이번엔 오른팔 피스톤 동작으로 칠 번 아이언 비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약 백칠십 야드 정도가 날아갔는데요. 오십 야드의 차이, 어마어마하죠. 먼저 몸통 회전이 없는 경우에 제 팔 번 아이언 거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약 백십 야드 정도가 날아갔는데요. 이번엔 몸통 회전을 포함한 큰 스윙의 비거리를 살펴보겠습니다. 약 백육십 야드 정도가 날아갔죠. 공도 훨씬 더 정확하게 멀리 날아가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. 오늘 이렇게 몸통의 회전과 오른팔의 피스톤 동작, 이렇게 두 가지 파워 동작을 배워보았습니다. 드라이버는 쇼라는 얘기는 장타자들의 겸손, 단타자들의 핑계일 뿐입니다. 더 긴 거리를 날려놓고 더 짧은 클럽으로 그린을 공략하는 것은 점수를 줄이는 지름길일 것이며, 또 좋은 점수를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가장 훌륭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. 이상 스택앤틸트 파워 레슨의 Ray Koh 프로였습니다.